올해 초 각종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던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사태 기억하시나요? 팬들을 실망시킨 처참한 퀄리티로 각종 비난을 듣는 것은 물론 메타크리틱 유저 점수 영 점 육 점을 기록하며 최악이란 단어가 아주 잘 어울리는 게임이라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최근 이 리포지드보다도 팬들을 더 분노케 만든 게임이 나타나서 화제입니다. 지난 삼월 이일 유비소프트는 디비전투의 신규 확장팩 뉴욕의 지배자를 출시했는데요. 도저히 게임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없을 정도로 각종 버그가 난무했고 등장하는 적들의 경우 별다른 패턴이나 공략법 없이 무식하게 피통만 커다란 일명 bullet sponge 문제까지 재발하면서 유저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특히나 삼월 말의 경우 버그를 이용해 죽은 적을 되살리고 다시 죽여서 손쉽게 아이템을 파밍하는 네크로런처럼 각종 버그성 플레이가 판을 치며 게임의 상태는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결국 개발사는 버그를 악용하는 플레이어들을 제재하기 시작했는데요. 정작 유저들 사이에선 와, 게임 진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버그가 많은 게임에서 버그 때문에 유저를 제재시킨다고? 유저들 제재할 시간에 버그나 고치세요. 어? 라며 불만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게다가 지난 사월 일일 유비소프트 매시브의 온라인 소통 방송 State of the Game에서는 현 상황에 대해 우려와 걱정을 표하는 커뮤니티 유저들을 향해 커뮤니티에서 주장하는 이야기들은 모두 틀렸습니다. 커뮤니티가 세상의 전부는 아니죠. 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하는 바람에 유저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말았죠. 그리고 이 분노는 메타크리틱 유저 점수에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무려 그동안 영 점 육 점으로 최하위를 달리던 리포지드를 밀어내고 영 점 삼 점을 기록하면서 말이죠. 덕분에 국내는 물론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디비전투를 조롱하는 각종 밈이 등장하는 등 여론은 최악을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디비전투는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까요? 유비소프트는 이러한 여론을 반전시킬 수 있을까요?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사월 삼일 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쓰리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전작인 바이오하자드 쓰리의 리메이크작으로 유저간 사 대 일 비대칭 대전, 바이오하자드 레지스탕스까지 구성에 포함되어 피씨 버전은 육만 팔천사백 원, 콘솔 버전은 칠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훌륭한 그래픽 리마스터와 원작의 스토리를 잘 살린 것은 좋았지만 정작 메타스코어 점수는 물론 유저들에게도 썩 좋지 못한 평가를 받으며 일명 돈값 못하는 게임으로 낙인 찍히고 말았죠. 이러한 평가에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지나칠 정도로 짧은 플레이 타임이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쓰리는 평균 플레이 타임이 겨우 다섯 시간 정도이며 원작인 바이오하자드 쓰리에 있었던 멀티 엔딩 시스템까지 사라졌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볼륨을 자랑하죠. 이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출시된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투가 두 가지의 멀티 엔딩이 존재했다는 점에서 더더욱 비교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나마 이 부족한 볼륨을 채워줄 컨텐츠가 바이오하자드 레지스탕스였는데 아 이쪽은 아예 게임성과 시스템 자체가 문제덩어리라 본편보다도 더욱 처참한 평가를 받고 있죠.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쓰리는 원작과 전작의 명성은 물론 올해 출시되는 수많은 게임들 중에서도 큰 기대를 받았던 만큼 이러한 결과는 게이머로서 참 안타깝기만 하네요. 반면 올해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로 꼽히는 게임이 또 있죠. 바로 너티독의 The Last of Us Part 투인데요. 처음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출시 예정이었던 것을 오월로 연기하더니 이번에는 아예 출시 기한을 무기한 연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너티독의 공식 성명에 따르면 현재 게임 제작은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완성하더라도 물류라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게임을 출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라는 것이었는데요. 직접적인 언급은 피했지만 아무래도 최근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물류나 유통산업에 큰 영향을 끼쳤기 때문으로 해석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너티독의 전 세계의 모든 게이머가 동시에 게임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발언도 눈에 띄었는데요. 이는 소량의 패키지만 유통될 경우 발생할 혼란과 선두주자들의 인터넷 방송, 유튜브를 통해 게임 내용을 공개할 경우 후발주자들의 즐거움이 반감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저 역시 굉장히 기대하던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 무기한 연기 소식이 다소 아쉽긴 합니다만 시국이 시국인 만큼 하루빨리 해결되어 좋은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어째 안 좋은 소식만 전해드린 것 같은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소식을 한번 알아보죠. 스퀘어 에닉스의 니어 레플리칸트가 새롭게 다시 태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구일 스퀘어 에닉스는 니어 시리즈 십 주년을 맞이하여 인터넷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지난 이천십 년 처음 출시된 니어 시리즈의 첫 작품 니어 레플리칸트의 신규 버전과 모바일 게임 니어 리인카네이션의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게임 개발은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의 닌텐도 쓰리디에스 버전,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 X의 닌텐도 위 버전을 개발했던 토이로직이 담당할 예정이며 니어 오토마타 개발에 참여했던 타우라 타카하시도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퀘어 에닉스 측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리메이크나 리마스터라는 단어 대신 version up이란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려 풀 보이스와 신규 캐릭터 그리고 신규 컨텐츠가 대거 추가될 예정이라는 것을 보아 아마 리메이크에 가까운 것이 아닐까 추측되는 상황입니다. 새로 태어날 니어 레플리칸트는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엑스박스 원 그리고 피씨로 출시 예정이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개된다고 하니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여러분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밸브에서 출시한 브이알 게임 하프라이프 알릭스가 아주 핫하죠. 이 덕분에 브이알 게임에 대한 게이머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 브이알 기기를 가지고 있거나 구매할 예정인 분들이라면 이 게임에 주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바로 미국의 게임사 사이버드림이 개발한 브이알 배틀로얄 게임 버추얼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개발을 시작한 이 게임은 최대 스물네 명의 플레이어가 같이 게임에 참가하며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인데요. 브이알 기기를 사용하는 만큼 직접 손과 팔을 움직여 캐릭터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접 바닥에 총을 주어 적을 향해 사격한다거나 두 팔을 빠르게 흔들면 캐릭터가 달리는 식으로 말이죠. 여기에 다양한 종류의 무기들과 부품은 물론 게임 내 탄도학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사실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모션 컨트롤러를 통해 걷기, 달리기, 점프, 장전 같은 기본적인 움직임부터 사다리 오르기, 수영, 짚라인 타기 등 플레이어의 움직임에 따라 다양한 동작과 모션, 그리고 상호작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버추얼 배틀그라운드는 밸브 인덱스, 에이치티씨 바이브, 오큘러스 리프트까지 총 세 종류의 브이알 기기를 지원하며 오는 사월 십오일에 스팀을 통해 얼리 액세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난 사월 칠일 라이엇 게임즈의 신작 하이퍼 에프피에스 게임 발로란트가 비공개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테스트는 아쉽게도 한국을 제외한 미국, 유럽, 캐나다, 러시아 등 일부 지역 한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게이머들의 뜨거운 관심과 베타 테스트에 참여할 수 있는 drops를 배포하면서 트위치 동시 시청자 수 백칠십이만 명을 달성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게임을 직접 체험해본 스트리머들 사이에선 대부분 긍정적인 평가가 오가는 등 좋은 반응이 나왔죠. 하지만 정작 일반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극과 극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는 부분은 그래픽과 게임성 부분으로, 한쪽에서는 야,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그래픽으로 게임을 내놓습니까? 아, 딱 보니까 이거 카운터 스트라이크랑 오버워치 합쳐놓은 이것도 표절 게임이네 라며 혹평을 쏟아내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야, 니네들 롤 초창기 그래픽 모르는구나. 야, 덕분에 저사양 컴퓨터에서도 잘 돌아가겠구만 뭐. 비슷하다고 무조건 표절로 몰지 마세요 라며 서로의 의견을 주장하고 있죠. 또한 백칠십이만 명이라는 트위치 시청자 수에 관해서도 드롭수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다중 계정이나 viewbot을 사용했다는 논란도 존재했는데요. 실제로 라이엇 게임즈는 이 드롭수를 받아 비싼 값에 되파는 일명 되팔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양측의 의견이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발로란트는 올해 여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즉 발로란트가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논란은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진 계속될 뜨거운 감자인 셈이죠. 저도 일단은 정식 출시 전까진 말을 아껴보려고 합니다. 어느 쪽이 정답일지는 결국 결과가 말해줄 테니까요. 오늘 뉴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